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애인식개선교육지도사 이준원 강사입니다. 장애인식개선교육지도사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식개선교육지도사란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차별을 완화하고자 힘쓰고 장애인의 사회 참여와 권리 보장을 증진시키는 노력을 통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조성하기 위한 교육 목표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장애와 장애인에 대한 비장애인들의 인식과 인식 개선을 위해서 교육기관 등에서 장애인 인권, 장애인 차별금지, 장애인 역량 강화 등의 교육을 실시하는 전문가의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진로 및 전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들은 사회의 구성원으로 우리나라에서 권리와 의무를 가지는 국민입니다. 하지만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사회의 잘못된 시선, 편견과 차별 속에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이상과 현실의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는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시선과 편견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지도할 수 있는 인력이 꼭 필요합니다. 이와 더불어 장애인의 사회 참여와 권리 보장에도 목소리를 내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모두 어울려 통합사회를 조성할 수 있는 전문가 양성의 수요가 요구되는 사항입니다. 활용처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기관과 지역사회 문화센터, 청소년 복지시설과 지역아동센터에서의 교육을 지원하게 됩니다. 평생교육원의 교사와 홈스쿨 교사, 방과후 교사, 그리고 장애인식 전문 컨설턴트와 기업체 교육 강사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 지식을 활용한 자원봉사로 함께 활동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지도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였습니다. 본 강의에서 반갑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